안녕하세요. 취준생들을 위한 프로그램 슈퍼 루키의 아나운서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본격적인 일자리 찾기에 나서보려고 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일자리를 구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던 분들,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저와 함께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이나 인터넷으로도 찾을 수 있지만 평택시 일자리센터로 직접 방문하셔서 일자리 관련 자료를 받거나 게시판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쉽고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취업 준비 중인 시민들 만나봤습니다. 네, 두 분 다 평택시 일자리센터의 첫 방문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아버지께서 시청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일자리 구하는데 너무 답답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아버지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직접 와서 또 어떤 정보를 얻고 가는지도 궁금하네요.
아, 처음에는 학력 위주로 많이 뽑는 줄 알았더니만, 그러니까 상담을 받아보니까 노력하는 의지랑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보여드렸더니 채용하겠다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거에 아, 감, 감사하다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네, 일자리와 관련해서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평택시 일자리센터의 홈페이지 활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평택시 일자리센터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이력서를 등록하면 기업에서 자신의 이력서를 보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이력서를 공개로 설정해 주시고요. 또 홈페이지 공고를 보고 자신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직접 이력서를 보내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평택시 일자리센터 홈페이지 첫 화면에서 채용 정보를 보시면요. 현재 기업에서 제공하는 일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채용 정보 검색란에 보시면 직종이나 지역, 계층 분류, 각종 키워드를 검색하셔도 되고요. 단시간에 일자리를 검색을 원하신다면 직종과 지역만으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프리미엄 채용 공고란이 있습니다. 기업에서 특별히 요청을 해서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채용 공고란입니다. 따라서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자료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봉 정보 자료실에는요, 말 그대로 직무나 산업에 따른 연봉 정보를 분류해 두었고요. 우수기업 소개 메뉴에서는 일자리 우수 인증을 받은 기업들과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여러 기업들의 씨이오 인터뷰를 볼 수 있습니다. 직업자료실에서는 영화에 나오는 직업인데요. 유망직업, 삼십삼 선과 같이 직업에 대해 여러 가지 재미있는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 취업 준비 메뉴에서는요, 지원에 매우 중요한 요소죠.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을 배울 수 있고요. 일 대일 이력서 클리닉은 평택시 일자리센터에서 오프라인으로 첨삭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들을 다시 한번 재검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사관리 실전 자료 화면에서는요, 기업에서 사용하는 업무 가이드라고 하죠. 근태관리나 포상관리와 같은 회사의 실제 규칙에서부터 또 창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창업 절차 안내, 창업 실무 절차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채용 공고를 보면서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무 형태를 확인하신 후에 근무 지역이나 학력, 경력과 같은 정보가 지원하고자 하는 사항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하셔야 하고요. 이력서는 당연히 모집 기간 내에 제출하셔야 되겠죠. 제출 방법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직접 입사 지원이나 이메일 입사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업 정보 보기를 통해 기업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고요. 동일 직종의 채용 정보나 해당 기업 채용 정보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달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평택시청에서 제공하는 정보 찾는 방법, 홈페이지 활용 방법, 최신 채용 공고 확인하기, 인터넷을 통해 지원하는 방법 등을 살펴봤는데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수시로 평택시 일자리센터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유익한 정보를 찾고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이었습니다.